일상생활 식기부터 어, 화병이나 오- 볼 이런 오브제까지 다양한 종류의 도자기를 만들고 있는 유희송이라고 합니다. 공예는 일상생활 속에서 쓸 수 있는 물건들을 제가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일상과 괴리되지 않는 예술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공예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대단한 메시지를 도자기에 담고자 하지는 않아요. 그냥 생활 공간에 두고 매일매일 보고 매일매일 점점 더 예뻐해주고 이렇게 그 사물과 나름의 정을 쌓아가는 과정을 통틀어서 저는 공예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래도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고 생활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거랑 전혀 다르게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것도 되게 재미있고 좋아요. 사실 어릴 때는 되게 인위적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유희송 다움이라는 것을. 그냥 작업을 이제 십 년 넘게 하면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거는 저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저의 평소의 성격이라든지 제가 좋아하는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녹아져 내리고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제가 편안하게 만든 걸 보고 어, 이건 정말 희송이가 만든 것 같아. 어, 이건 정말 희송 작가님 작품 같아요. 라는 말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이 도자기를 너무 예술작품이라고 귀중하게 너무 여기지 마시고 편안하게 생활 공간 속에서 두고두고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